깨꽁. 소리는 들리는데 어디 있는지 사람들은 안 보여. <laughs> 위에 그러니까
그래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흔들어 주셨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다 흔들어 주시고.
어디서 찍을까?
가자.
그러네.
아, 포토존이 있네.
아이고 이뻐라.
공주님 오늘 최고였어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
옷 입어서 다
좀 커 보였어? 아이고, 세상에 커가지고 옷을 줄였네.
저 앉으래.
주인공은 앉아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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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이렇게 이뻐.
이렇게 들고, 이것도 들고. 아이고, 우리 관계자님 너무 감사드려요. 관계자님 아까 너무 협조 잘해주셔가지고 공도 돌리라고 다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잘 쉬어요.
오늘 힘들어 보인다.
너무 지쳤다. 딱 보니까 지쳤어.
땀봐.
얼른 가서 얼른 공주님 빨리 가세요.
기자야? 내가 들어줄게.
우리 여기 관계자분들이랑
여기에 맛있는 도넛 들어있어요.
졸립죠?
매니저님.
나 졸려. <laughs> 난 졸려.
우리 공주님 손녀래 손녀.
라면 먹고?
라면 먹었다고?
돌림.
맞아요.
공주희 씨 맞아. 그래서 이렇게 잘해주셨나 봐.
누가 맞았어? 누가 맞았어?
맞아.
갑시다. 뭐 타고 가요?
차 타고 가요.
왜 차 타고 가?
네?
왜 차 타고 가?
어디요?
마차 타고 가야지.
황금마차?
공주는 마차 타야지.
너무 고맙지.
땀봐. 송골송골. 힘들어. 지금 힘든 거야. 이제 집에 가요?
네.
집에 가요?
네.
네.
네. 가야죠.
화장 지우고 푹 자요.
가기 꺼내가지고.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그러니까 그래.
우리 지금 5명 다 해롱해롱이야.
아, 그래?
응, 고모까지 우리 6명이 지금 해롱해롱. 셀럽 챔프 1위 축하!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셀럽 챔프 1위를 축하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엘리베이터가 안 오네요.
그러게요. 공주님은 힘들지만 난 좋네. 1초라도 더 봐줘.
예.
<laughs>
안 피곤하세요?
졸려요. 이게 누구더라? <laughs> 아까 그 얘기야. 이 한복 가요 무대 때 입은 거지? 아까 거기서.
아, 맞아, 맞아.
아침마당 때.
아침마당 때 입은 거.
아니야?
아, 맞아요.
그치? 그러니까 그 얘기야.
이거만 바꿨어요. 아.
못 알아들어서.
아니, 한복은 알아들었는데 다른 건
먼저. 네.
레이디 퍼스트.
타.
사연 들었어야 했는데.
뭘?
아침 사연.
제목은 봤어요.
비밀. 대본은 봤다고?
제목.
제목. 내용은 모르겠네.
찾아봐야겠다.
찾아봐야지.
이동.
그랬잖아, 저번에 휴게소에서 우리 결혼 30주년이라고.
네.
그거에 대한 얘기였어. 오. 오. 근데 10월 14일 날 행사 없다고 그때 막 그랬잖아.
네.
근데 생겼대? 10월 14일 날 행사 생겼어.
그래요?
맞아요. 뭐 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랬나요?
네, 그랬어요.
쉬어야겠다.
쉬어야 돼. 좀 우리 몽롱해.
내일 모레 내일 또 혹시 있어? 스케줄?
내일 비공개 스케줄.
비공식 스케줄 있어.
네.
진짜 미안해요.
네.
미안해요.
괜찮아요.
응, 가셔. 마차로 가셔. 왜 여기 서 있어? 가.
안 더우세요?
덥네. 여기 덥지. 응, 지금 옷도 덥고.
네, 공주님.
힘들고 타. 네, 잠깐만. 아, 아까 못 준 거.
아니 보면 볼수록 우리 공주가 하루하루 달라. 어른이래 점점.
그럼요. 많이 컸어. 아까 한복 입었을 때 깜짝 놀랐어. 근데 신발굽이 이마탕. <laughs> 나 봐버렸지. 아, 또 삐져, 그 또. 에이. 우리 왜 하루에 한 번씩 울리지 내가?
왜?
왜? 누가 그랬어? 그러지 마.
제가요.
이걸 왜 줘?
에어컨 좀 켜줘요.
이거.
매니저님, 에어컨.
매니저님 에어컨.
이거 큰 거 드릴까 작은 거 드릴까?
큰 거.
큰 거 받아서 나 하나 줘.
나도.
두 개 다 달라 그래.
둘 다 달라 그래.
두 개 다 달라 그래.
둘 다 달라 그래서 한 개씩 나눠줘.
나눠줘.
그럼.
아무거나 주세요.
아니 천사님 하나는 공주님 찬스님 거고 하나는 우리 나눠 먹을 거거든.
하나는 매니저.
이거 제가 작은 거.
아, 큰 거 주지.
아니 큰 거, 큰 거.
네, 큰 거 난 주세요.
오.
그거 누구 건데?
그건 저희 나눠 먹을.
우리 나눠 먹을 거? 그러니까 다 받아서 공주가 하나씩 나눠줘.
이거 자동이.
<laughs> 아니야,
어떡해요?
잠깐만.
피곤한데. 미안해.
와, 맛있겠다.
네.
잠깐만, 여기 선물.
선물이죠.
좋아요.
캐릭터 아까 그거 안 줄 줄 알고 동그란 거 샀어.
오.
사놨는데 키링하고
그거는 가방에
가방에 다는 거하고 그거 예쁘지?
다 되셨어요?
아.
차에서 좀 떨어지시고.
자,
가자.
네.
인형이
매니저님 바쁘게.
어우, 인형 나중에 다 저기 뭐야 해야 되겠다.
왔다 왔다 우리가 알고 있어.
그래도 이 제일 이쁘지.
선물 받았어.
그래도 얘가 제일 이쁜 인형.
그러니까 제일 이쁜 인형, 제일 큰 인형.
운전하고 힘들고 그러니까 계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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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늘 수고했어요.
아침부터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인형이 좀 하늘색에 가까워.
앞으로 문을 그냥 닫아버려.
홍말배님 이리 와.
와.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요.
추석 인사 한번 하자.
안녕 여러분, 수연이에요. 이번에 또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수연이와 함께 추석 잘 보내요. 사랑해요.
<laughs>
이뻐. 너가 이뻐. 이뻐.
이제 빨리 가서 이제 쉬어.
쉬어. 가서.
빨리 가서 쉬어 이제.
그래.
수고하셨어요.
안녕.
해피 추석이에요.
예, 조심히 가요.
빠이빠이.